와, 십칠 킬 때렸네.
야, 이천백오십 딜 십칠 킬. 씨부레. 역시 식인 라이언. 지렸다.
잠깐만. 차소리.
우리 느려.
내 차소리.
왜, 왜 이쪽에 차소리?
힝.
제트였나?
이 자리야?
나이스.
하긴.
What?
낙사했는데 오토바이야?
부족한 사람?
아니야, 아니야.
어, 쓰더 먹어야 된다.
미라도야.
뭐야, 낙사했는데 어떻게 낙사가 뜨냐?
야, 잘 쐈다.
뭐야 이거?
존나 잘 쐈는데? 핵샷 맞았는데?
야, 야, 차온 지금 일 번 쿠페. 바퀴 노려볼게.
어디로 가는데?
곤발 밀밭으로.
곤발 쪽으로.
뺀다 뺀다. 먼저 제낄게.
아, 쟁골 있다, 쟁골. 쟁골이 둘. 쟁골에 둘, 왕관 하나.
딴 팀이다, 조심해. 차 한 대 내려가는데? 왜 이러? 흰색깔?
와란데.
왕관하나라고?
차 두 대 내려간다.
야야, 차 뒤집었다 여기 이 번. 이 번 와줄래?
하긴.
차 뒤집었어 얘. 이 번 앞에.
그리고 쟁골 쪽에 하나 있다.
음. 내렸다 얘.
쟁골에 하나 뛰어다녔어.
뭐야, 차가 사람이 없는데?
뭐야?
뭐야?
엥?
아, 어지럽다 지금.
아니 씨발 뭐야?
쟁골에 있는 애가 얘일 수도?
어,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앙카운트 앞으로 나갈게, 나.
음, 나 쟁골 쪽 하러 간다.
음.
어, 얘 차 올리고 빼고 있다.
일 번에 바퀴 깨진 차 뚜벅이 있었을 거야.
뒤에 있어. 딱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내 발 앞에 하나.
세웠다 픽트. 아, 아 픽트부터 할게.
내 앞에도 하나.
야, 좀 사람 많다. 셋 이상. 왜? 쟁골에 둘. 일 번 하나, 웨이 하나.
내 정면 이 번.
내 앞에도. 아이고, 여기 핑이 없네.
차디.
저래 둘 다 있다.
내 쪽에 하나 있어.
내 앞에 기절이야.
아유 씨발.
바꿔주고.
내 정면 이 번.
아, 왜 킬이 나네.
또 하나 넘겼다.
둘이 다 살렸어.
둘이다 형.
하나 더. 나이스.
얘도 차 간다. 나 따라가보.
음.
야, 근데 진짜 쿠페 존나 빠르긴 하다. 둘이다.
둘이다. 뭐임?
엠피파이브?
엠피파이브네.
밖에 깨놨어.
돌았다 바퀴 깨서.
난 삼백 미터. 어디?
아, 기절이고.
하나 기절. 저 집으로 들어가고 있어.
하나 더 있어.
왼쪽 집.
그래서 쏜다.
세웠어?
성당 뒤.
하나지.
어.
아, 라스트 일 번.
바로 붙임.
성당 안에.
반대 있고, 반대 있고.
어이 귀염둥이.
어찌 먹어라.
얘 뭐야? 스피커로 하나 봐. 스피커로.
<clears throat>
이 근데 여기 위에 집 조용한 것 같은데 총 한 발도 안 들어오던데. 한번 봐줄래? 나 붙여볼게. 이 번까지 돌까지.
어.
조용하다. 앞집은. 뒷집은 모르고. 아, 차 소리 난다 지금. 서클 보고 뭐 밀지 워터 들어갈지 생각하면 될 듯.
음.
또 지붕 타네 이 새끼.
주점 옥상에 둘.
담장에 있다. 아, 기절이야. 전반담.
근데
주점 삼, 주점 삼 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옥상에 둘.
삼 층도 두드려 맞았다.
쳐맞고 내려왔다.
이 층도 살리러 왔어.
좀 세게 해볼게.
어.
음.
이, 이제쯤 딱 살리러 다가갈 거야.
이제 터치했을걸 거의. 나 오른쪽으로 할게요. 아, 각이 좀 아찔하네.
다시 기절 아닌 것 같은데?
딴 놈이야. 어, 다른 애 기절이야. 라도 기절. 불기절. 오.
삼 층도 기절.
라스 하나? 것이 다 먹어라. 집안에 하나, 담에 하나 있어.
아, 심하라.
왼쪽 담에.
흰집 사운드 나는 것 같은데?
니 바로 왼쪽 담. 음, 정면 정면. 구석에 있어. 구석에.
집안에 일단 기절 하나. 여기 담에 없어. 그거랑 집안에 기절 하나 있다.
둘이 아니야?
둘, 둘 있네.
둘이네 집안에. 아, 나이스.
그냥 이쪽 파란 줄 봐야 될 듯? 진짜?
음.
나는 둘이서 먹어주면 십육 점까지.
창고로 하나 땡긴다.
창고로.
응, 내 발 앞에 창고 있잖아. 거기로 폭탄대 들어왔거든?
Thank you.
아, 내 선배. 하나야?
뭐야, 왜 난 차가 안 보여?
하나.
뭐야?
야, 뒤에 뒤에 피트도 형.
안전버그인가?
이 번.
응.
이거 질러야겠는데? 존나 둘러싸였는데 우리?
아,
차 세 대.
넘길게 그냥 이거?
음. 얘네가 지른다 형. 그냥 다시 써도 돼.
하긴.
얘네 올라갔어 위로. 아, 근데 이 번 뺏기면 노답이긴 하다.
저 위에 뺏기면 못 쓰긴 한데.
야, 이 번 세우려고 한다.
어. 아, 일 번이라도 가던가.
아, 이거 형.
일 번이라도 가던가. 지금 일 번 왼쪽으로 터... 아이고.
해봐. 봐줄게.
아니, 출발 안 한 거 뒤에 미라도 소리.
하나 기절이고. 작업감 볼만하겠는데?
워터 안에 미라도 소리다.
하나 하필 났다.
뭐.
하나 더.
내 쪽 같아.
머리트. 풀프. 삼 번에 둘.
오토바이랑 위에 출발한다.
이 번 붙였어? 오토바이?
더 위에도 있다.
오토바이 더 빠진다. 오토바이 왼쪽으로.
일 번 뚜벅이. 일 번 뚜벅이.
오케이 오케이.
자, 바로 일 번 뚜벅이 봐야 된다. 걔들 하나 더 기절.
끝.
일 번 뚜벅이.
일 번에서 뚜벅이 내려오고 있었어. 마지막에 본 게 일 번쯤.
응. 스크스 네 앞에 있나 보다.
연막 쳐지. 아, 찍기 좀 그렇다 안돼.
연막 안에 벌.
연막 쏘. 어, 못됐는데.
이거 위에 못 쓴다. 빡이다.
응. 돌집.
응?
돌집 이 층? 일 층인가?
이 앞에 고래 있어?
여기 연막으로 버티고 있어 이 번. 내 쪽까지는 일단 못 넘을 거야.
아, 기절돼 있네. 얘 죽었어.
이 번?
니 앞에 있던 애. 어.
이 번?
아, 아, 이 번.
오케이.
그 삼 번 일 평에 둘이고, 삼 번에도 있고. 그 오토바이가 아까 일로 오긴 했거든. 쟤 죽은지 모르겠다.
오, 여기 똥간 사람 있다? 이 번.
어, 두 명 있어, 두 명. 하나 기절 일 평.
일 편 딴 번호인데.
나 평 한번 땡겨볼게.
음.
이 번 아직 남아있다.
응.
왼쪽 이 번으로. 지금 이 번.
응.
이 번에서 형 쪽으로 붙는다 형.
나 각 안 나와. 그 여기 일 평에, 일 평에 있다고 한 거 아니야?
이 번 쓰려고 할 것 같은데? 아, 이 번 보인다. 지금 이 번 뭐 깐다.
꼭 들어온다?
오토바이가 몰라 어디 갔는지.
근데 오토바이 십삼 번이 기절 사망이면 있다고 생각해야 될 듯? 이 오토바이가 십삼 번이었거든?
얘 이 번까지. 이 번 똥간 뒤로
이 번 똥간. 뒤에 있다, 뒤에.
응.
해야 돼, 해야 되네.
밀긴 해야 돼.
오 번 바사. 똥간 바사네. 아닌데?
뭐, 내 바로 앞에
오 번
아니야,
아니야,
바사인데?
똥가 있는 거 아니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저게 십삼 번인 것 같은데?
나 블루 존 있거든? 블루 존 두 개 깔게.
포 하나 넣을게, 포 하나 넣을게.
응.
저 제일 멀리 거 아님?
먼 똥간이야?
어, 이 번, 이 번.
아, 먼 똥간.
이 번 똥간.
어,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야, 내 앞에도!
내가 하나 남은 애고.
이 번도 있는 거 아님?
이 번도 있어, 이 번도 있어, 이 번도
이 번도 있어, 이 번도
어, 이
있어.
있어.
번, 이 번, 이 번. 나이스. 뭐야, 이거 뭐 티밍이야, 시대?
와, 씨발. 여기서, 여기서 세 팀 죽었다. 풀 스쿼드는 아님. 일단
삼 번에, 삼 번에 둘 붙였고.
하나는 무조건 죽었음.
음.
어.
하나 기절.
음, 얘들 하나 죽었어. 십사 번. 이 번 하나 삼 번 들 아님?
맞는 듯?
이 번 뛴다.
어.
엎드렸다.
들었다.
각 존나 애매하게 안 보인다. 이 번.
얘 박스 안 먹어도 되나? 음.
뚝 바뀌었다.
연막 안으로 중앙연막.
중앙연막. 왼쪽 중앙연막 뚝 바뀌어놨었고.
아, 아웃이네.
삼 번에 둘.
나 집 가서 뭐 탄창 좀 먹을게. 일단 일단 봐줄게 형.
해소로 붙인다.
맥라렌 하나 바위 하나.
그놈의 후지는 씨발.
바위 기절이고.
바위 기절이고 맥라렌 하나랑 오른쪽 연막.
맥라렌 들어갔다. 똥간.
음.
아직 중앙연막에 있어. 흰색 연막.
흰색 연막으로.
흰 연막으로.
흰 연막 점프 점프하고 있다.
하나 뛴다.
십일 점 지, 아, 십일 점 지린다.
<clears throat> 지금 삼 번 찍히겠다. 일 평 하나 더 뛰었다.
나 총 바꿨어. 오탄 아니어가지고.
일 평 뒤 기절.
라스트.
나 차 타자.
뒤에, 야, 삼 번에 둘이다. 그러면, 아, 삼, 야,
어, 뭐
끝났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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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평.
끝났다. 끝났다.
한 번에 뛴다 왼쪽으로.
내려온다.
좀 내려온다.
둘.
아따, 잘 쏜다.
파도.
어씨 먹을게.
음.
어? 숫자가 여섯인데.
사 대 이 대 이 같은데? 사 대 이 대 일?
아,
왼쪽에 둘 보이고.
걔 좀 쏠려있다, 저기.
이거 찍을 만한가?
아, 까비.
팽바위 하나.
아니, 너 왼쪽 한테 다 열려. 삼 번 바위도 있어. 그거보다 더 왼쪽도 있고. 사 일이라 오른쪽 살려줘도 될 듯?
네, 왼쪽에서 잘하는 애들 아니야.
야, 오른쪽 대놓고 보인다. 아, 까비.
이거 혁준이 형 째주고 쓰더 연막 안 쓰고 왼쪽으로 뛴 다음에 가야 될 듯? 왼쪽으로.
왼쪽 하는 게 낫겠다. 형 밟을 수 있어?
어.
뛸게.
어, 와볼래?
이 번만 봐주면 돼. 이 번만 봐주면 돼요. 이 번만, 이 번만.
이 번 안 보여, 그거.
사 대 이?
아, 근데 쟤도 센스 없다. 우리를 쏘네.
해야 될 듯?
형 내가 왼쪽으로 이거 이 번으로 할게. 좀 오른쪽으로 치면서.
삼 번 바위 하나 들어왔고.
왼쪽 제일 끝에.
형 이 번 이 번.
아, 왼쪽 제일 끝에 기절.
이 번에 둘. 삼 번 하나 이 번 둘.
야, 왼쪽 기절이라 왼쪽으로 하는 게 낫겠는데?
어, 기절.
아, 기절이야?
오른쪽 둘 이제. 어, 라스 하나?
라스트 하나야? 하나 밀어도 줘.
어딘데?
어, 가와이네. <laughs> 와, 투하트 잘한다.
What?
투하트 유하.
어? 한 십팔 킬 했나?
십칠 킬 했어.
와, 십칠 킬 때렸네.
오, 이천백오십 딜 십칠 킬. 씨부레. 역시 식인 라이언. 지렸다.